안녕하세요, 꼬꼬마입니다. 오랜만이에요. 제가 지금 자다 일어났거든요. <laughs> 오늘 책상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 밤에 했었는데 그게 저희 동생이 말을 하다 보니까 못 올리게 됐어요. 그래서 오늘 아침에 올리려고 합니다. 우선 책상에 그 옆에 있는 게 있는데 책상에 원래 놔뒀었는데 자리가 없어서 놔둔 거거든요. 그래서 그것까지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 여기 제가 쓰고 있는 건데 요즘에는 그거 안 써요. 색종이컵. 잃어버려서. 그리고 이건 연필꽂이, 이거는 대왕 필통인데 나중에 소개를 자세하게 해드릴 거고요. 이거는 테이프인데 테이프예요. 이거 두 개는 연필깎이인데 이거 하나는 그 뭐였지? 지금 많이 사용하는 거고 이거는 그 마트에서 선물을 받았는데 잘 사용을 하지 않아요. <laughs> 빗자루, 쓰레기통, 이거 뭐였지? 풍선 펌프 같은 거울. 이거는 지금 방학이니까 한 건데 이건 한글 스티커인데 칭찬 스티커 뭐 필요할 것 같아서 <laughs> 있고 이거는 이렇게 정도로 그 방학 숙제 같은 거예요. 얘는 곰돌이 인형인데 선물 받은 건데 너무 귀여워서 놔둔 거고요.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. 잠시만요. 네, 죄송합니다. 이거 소개했고요. 또 이쪽에는 컴퓨터가 있어요. 컴퓨터는 이게 보이기 때문에 소개를 못 해드리고, 아이고, 잠시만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안경을 쓰기 때문에 안경이 있고, 이거 테이프인데 이거예요. 이거 테이프. <coughs> 이거 집에서 쓰는 립밤. 집에서 쓰는 립밤. <coughs> 그리고 이것은 에볼라 할 때 손소독제예요. 이는 그 열쇠를 손목시계. 이거 두 개는 헤어롤. 잘 안 보이시죠? 이거는 클립, 이거는 먹을거리, 이거는 친구가 선물해준 그런 거고, 얘는 지구본.
옆쪽에 가시면 제가 좋아하는 책이 이렇게 3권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스티커, 제가 귀여워하는 스티커. 그리고 이거는 저의 규칙 같은 게 적혀있고, 얘는 그냥 수첩, 나중에 쓰려고. 얘도 수첩이고요. 이건 초등 연단어, 이거 아직도 있네. 얘는 준비물 때 필요할 줄 알았는데 3개를 사가지고 하나는 여기 놔뒀고요. 이거는 이어폰, 이거는 필통, 얘는 스노우볼, 스노우볼 아시죠? 이거는 그냥 문제집, 이거 두 개는 공책. 그리고 밑에 쪽에는 이렇게 강아지들 있는데 인형, 얘는 5,000원, 얘는 3,000원? 일걸요? 이거를 선물 받아가지고. 그리고 여기는 핫팩이 들어있습니다. 그 다음에 옆으로 가볼까요? 나왔어요. 아, 옆으로 가지 말고 이쪽에서 위로 가볼게요. 이거 제가 꾸민 데코고요. 이건 그냥 스티커 붙인 거. 이거는 저희 동생이 붙인 거고. 이렇게 보시면 더러운데 이렇게 청소 좀 하고 올게요. 네, 정리를 했는데요. 여기는 나중에 뭘 넣을 거고요. 이쪽에는 코드, 이런 전기선이 있고, 그리고 이쪽에는 이건 스티커고, 얘는 손거울이고, 얘는 손거울, 얘는 그거 나무젓가락입니다. 그리고 아이고, 스티커가 왜 여기 있죠? 아, 좀!
아니.
얘는 시끄럽다. 크리스마스 때 이거를 하려고 했는데 <laughs> 얘도 크리스마스 때. 그리고 이거는 친구한테 받은 인스고요. 그리고 이거는 미니언즈 스티커. 이 미니언즈 스티커도 내 친구한테 받았어요. 그 다음에 이거는 그 뭐였지? 잠시만요. 네. <laughs> 심부름 좀 하고 왔어요. 네, 죄송해요. 떨어뜨렸어. 이거는 그냥 화장품에서 그냥 받은 거? <laughs> 근데 이거 치우고 닫고 이쪽에 공부해드릴게요. 소개해드릴게요. 이쪽에 방금 전에 소개드렸던 인시랑 그런 게 있는데, 원래 이 자리였거든요. 그리고 이거는 액체괴물 만들 때 물 하는 스포이트. 하나는 이게 짜져가지고, 이거는 그 필통, 여기는 그냥 스티커들. 스티커가 정말 많아요. 얘는 이거 아시죠? 뭔지는 저도 잘 생각이 안 나고. 이건 일기장. 이거는 제가 많이 많이 진짜 많이 보는 책. 그리고 이거 수첩. 그리고 이쪽에 헬로키티 스티커가 있고요. 이거는 견학 가서 받은 거. <laughs> 그리고 이거는 <clears throat> 잠시만요. 이거는 견출지들이고요. 이렇게 견출지들. 이거는 스마일 스티커. 얘는 그 편지지 봉투예요. 이거는 그냥 파일, 빈 파일이고, 빈 파일. 이거는 제가 상 받은 통. 이거는 상 나중에 이쪽에 꽉 찼을 때 이거 하려고 놔둔 거고, 이거는 우리 고장, 이거 다들 가보셨을 텐데. 이쪽에서 견학 가가지고. 그리고 이건 저희 동생이 쓰는 국어책, 그림 일기, 그림 일기거든요. 그림 일기, 또 국어책, 책이 이만큼 있어요. 이만큼. 잘 안 보이셔도 양해 부탁 바랄게요. 이것들은 다 공책. <laughs> 많죠? 이거는 필요할 것 같아서 샀는데, 약간 별로 필요하지 않더라고요. 이건 제 보물창고. 2014년 때 한 거. 그리고 이런 것도 있었나 제가? 이렇게 체크리스트. 전에 제가 민호 팬이어서 이렇게 한 거. 그리고 이거는 꿈은 이루어진다 해서 막 노력과 열정이 뿜어나. 이거 우등생 만점. 이거 시나 플래너. 이거는 그냥 공책. 그리고 이거 한국 시험, 한자 시험 때 친 거. 이거는 제 비밀 공책. 얘는 그거 종합장, 또 종합장, 또 종합장, 종합장 4개가 있고, 이건 그림 그리는 책. 얘는 빈 파일들, 빈 파일들. 그리고 오답 노트. 그 다음에 이거 전에 했던. 그리고 이거는 책, 또 공책들. 그리고 이게 편지지거든요.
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게 네, 여기 있네요. 이쪽 이 편지지예요. 아시겠죠? 아이고. <clears throat> 이거는 그 책 같은 거? 그 위로 올라가 보면 일어섰어요, 이제. 키가 좀 작다 보니까. 이거 <laughs> 스케치북, 제가 그림 그리기를 많이 좋아하다 보니까. 그리고 이거는 무엇이려나? 이거 돼지 저금통이랑 뭐 그림 그릴 수 있는 이런 거 있고, 이건 쓰레기들 만들다가 망친 쓰레기들 넣는 곳이고, <clears throat> 그 위에 올라가시면 그냥 이런 돼지 책 같은 것도 있고, 이거는 제가 어린이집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모으고 있는 약간 추억이 남긴 거? 그리고 이쪽 위에는 아, 더러워. <laughs> 이렇게 <clears throat> 있는데 요즘 잘은 안 써요. 이거는 삼각자. 아이고, 내려와서 이렇게 책들, 책. 자, 이쪽 밑에 가보시면 soothing 젤이랑 이거 제 어렸을 때 사진, 잠시만요. 네, 이 soothing 젤 제 어릴 적 사진, 이것도 어릴 적 사진인데 뒤집어 놨어요. 그리고 이거 컵스 땡땡땡에서 한 건데 갔다가 이거 봤고요. <laughs> 자랑질. 이거는 파우치, 이거는 안 쓰는 파우치, 이거는 그 뭐였지? 제가 영상 찍을 때 높이 조절하는 건데 그 영어 카드가 적혀있고, 이거 한자 사전, 그리고 이쪽에는 그 젤리 괴물. 잠시만요. 이거는요, 안경이에요, 안경. 제가 안경을 <laughs> 자주 쓰다 보니까. 그리고 이거는 이거랑 세트인데 이걸 누르면은 이 노래 같은 게 나와요. 이거는 학교에서 받은 거, 이거는 뭐지? 이거 통장? 아니, 지갑입니다. 이쪽엔 로션이랑 빗, 이거 포스트잇, 그리고 저희 동생한테 받은 이거 딱지. <coughs> 그 다음 밑에는 이렇게 클립이 있고요. 또 약간 요렇게 스티커처럼 있고, 그 밑에는 몇 절인지 모르겠지만 이런 거. 아, 맞다. 이것도 있었죠. 금 천사랑 초록 색깔. 그리고 이쪽은 어린이 서비스 거. 이거는 비즈 같은 거. 이거 지우개. 얘는 제가 전에 소개해드렸던 액괴. 마블링이 될 것 같은 액괴. 이거는 목공풀인데 맞는 본드라고 적혀있고요. 풀입니다. 네, 그 다음 밑으로 가볼까요? 네, 밑에는 이렇게 음악 악기가 있고요. 그리고 이거 사회 같은 거? 약간 사회 같은 게 있고, 이거 F용지랑 이거 더 A4용지랑 이거는 막 어렸을 때 그린 거. <laughs> 그리고 이거 소고고, 이거는 파스텔 아시죠? 파스넷? 파스넷이었나? 언제 이름이 바뀌었나? <laughs> 자주 안 쓰다 보니까. 이거는 학원 가방, 저 학교 가방, 저의 드라이기, 이거 <clears throat> 컴퓨터 그거 키는 전원, 그리고 이거는 그냥 미키마우스, 앉을 때 발 이렇게 <laughs> 걸치고, 얘는 약간 고급진 그런 악기들, 얘는 그냥 가방, 얘는 그냥 제가 그린 건데 망친 그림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쪽 가보시면은 제가 만들기 같은 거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. 그 외에는 별거 없어요. 네, 그 외에는 이런 거? 짐볼? 짐볼 정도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책상 소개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고요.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고 가세요. 안녕!